이게 먼저 쏘는 사람이 더 유리하다 그랬어요.
아, 맞다!
자, 리코 선수 9점. 네, 피아 선수 좀 늦는데요.
빨리 쏘세요.
월 10점이다.
10! 아, 역시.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오늘은 어떤 취미를 즐기러 할게요. 그렇게 스포하면 안 되죠.
알겠어요. 너무 보여.
이게 어차피 화살이 보여.
그러네. 머쓱 카드.
저희 오늘 신촌에 있는 로빈훗 양궁 카페에 왔는데요.
맞아.
제덕쿵야
제덕쿵야, 안산쿵야. 거의 뭐 양며 들었잖아요, 이번에. 그래서 한번 좀 너무 기대돼요, 이번 취미가.
잘할 수 있을까요?
저는 뭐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다 10점 맞추는 거 아닐까 이런 고민이 있는데.
그러니까요. 10, 10, 10 말하는.
네, 10, 10, 10. 저는 한번 10, 10, 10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저희 그럼 오늘 우리끼리 쏘나요?
어우, 아니죠. 우리 선생님한테 배우면서 해야죠.
그럼 저희 선생님한테 배우러 가볼까요?
오, 그래요, 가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서 양궁 카페를 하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그냥 편하게 진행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요. 선수들처럼 좋은 자세로 완전히 정자세로 배우실 수는 없겠지만 처음 하실 때 아주 편안한 자세로 그리고 좋은 실력으로 안내를 받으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사실 저희가 이번에 올림픽 보고 완전히
완전 국뽕에 차올랐어요.
저희 말고도 사실 배우고 싶은 분들도 너무 많을 것 같은데 이게 안 해보신 분들도 조금 하기가 괜찮을까요?
네. 처음 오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오시면 되고요. 웬만하면 하시면서 점점 즐거울 수 있게 그리고 실력도 점점 늘면서 재밌게 진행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네, 자, 그럼 저희 한번 김제덕 선수처럼 한번 화이팅 크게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화이팅! 요건 체스트 가드고요.
네.
옷이 걸리거나 아니면 가슴 쪽에 걸리는 거 방지해주는 역할이고 요것도 보호 장비 중에 하나입니다. 요건 arm guard고요.
오.
요거는 줄이 팔을 때리는 경우에 다칠 수 있어서 보호 장비를 딱 하나만 차면 요거를 꼭 차셔야 돼요.
우와.
자, 요번에는 핑거 탭이고요. 오늘은 약한 활을 쓸 거라 손이 많이 아프진 않겠지만 요거를 대셔야지 나중에 손가락이 안 아프고요.
아.
팔은 너무 조이지만 않으면 되니까 혹시 불편하시면 말씀하세요.
네. 네. 벌써부터 잘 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막 드는데요?
맞아요. 저 10점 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니야?
아니, 지금 약간 비울 것 같아요.
약간 프로포즈 받는 느낌이고 좋은데요? <laughs> 저희 어때요?
저희 어때요?
멋있나요? 네.
약간
네.
요건 그냥 채우겠습니다.
오.
잠시만요. 팔 들어주시고
오, 이거 너무 멋있다.
오, 우와, 우와, 우와!
잠깐 그냥 약간 꼬리 같기도 하고.
잠시만요.
저랑 채우는 위치가 <laughs> 채우는 칸이 좀 다른 것 같은데요?
1패.
우와, 멋있다.
자, 여기 보면 엄지 아래쪽에 살 많은 부분 있죠?
네.
여기를 대고 밀착해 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네.
엄지 아래쪽 손바닥만 댄 상태에서 살짝 당기고 올리고 이렇게 고정하시면 돼요. 그리고 좋은 위치에 대고 있더라도 팔을 너무 내밀게 되면 자세가 힘들어집니다. 왼팔은 가만히 버티기만 하고 오른쪽 팔꿈치를 뒤로 쭉 빼면서 왼팔은 버텨주세요. 이렇게.
네.
자, 화살 잡을 때는 깃털 바로 아래 정도 잡고 할게요. 여기 제일 편해요. 밖에서 안쪽으로 통과가 되면 뒷부분을 대고 그대로 당깁니다.
네.
딸깍.
네.
사이에 여기가 노킹 포인트라는 거예요.
네.
네.
대고 놓고고요. 통과시키자마자 뒷부분을 대고 그대로 딸깍 소리 나게 잘 꽂혀있죠.
네.
네.
이렇게 완전히 꽂혀있는 상태에서는 줄을 당겼다가 놓으면 화살이 힘을 흡수하면서 쭉 나갑니다. 자, 여기 보면 여기 튀어나와 있는 철사가 있죠.
네.
여기 rest입니다.
네.
네, 거치대고요. rest 위에 화살을 올려놓은 상태에서 당겼다 놓으면 스트레이트로 나가고요.
네.
건드리거나 흔들려서 잘 떨어질 거예요, 처음에.
네.
네.
요거 떨어지면 아래로 처지니까 그냥 올려놔 주세요, 이렇게. 자, 오른손은 손가락 3개 쓰실 거고요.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네.
자, 가죽을 댄 상태에서 검지 한 마디 정도가 기준이고요. 팔꿈치를 자연스럽게 올려주시면 한 마디, 한 마디, 반마디 정도 걸릴 거예요.
네.
이렇게 하고 그대로 당길 거예요. 이걸 후킹이라고 하는데 갈고리 모양으로 그냥 대는 걸 말합니다. 자, 조준하실 때는 오른쪽 눈으로 보셔야 돼서 왼쪽 눈을 감고 할 거예요. 선수분들은 두 눈 다 뜨고 오른쪽 눈으로 보시는데 아직 훈련이 안 됐으니까 실수로 반대쪽 눈 감으면 아, 내가 졌구나 생각하시면 돼요. 화살이 왼쪽 위로 쭉 올라갑니다.
아. 네.
웬만하면 빵점이에요. 자, 쭉 당겨서 턱 밑에 붙이고 조준 천천히 하고 조준이 되면 손가락만 그대로 놓으면 바로 나가죠. 손을 못 쏜 편이에요.
오.
네. 여하튼 여기 손 붙인 상태에서 손가락을 빠르게 놔주세요. 자, 이제 그러면 직접 해볼 거예요. 자, 살짝 당겨주시고 올리고 완전히 다 들고 나서 나머지 당길게요. 팔꿈치 뒤로 위로 쭉 뻗어볼까요? 좀만 더 당기세요. 줄이 입술까지 와야 돼요.
으아.
안 돼, 더 당겨.
오, 힘이 많이 드는 거구나.
팔꿈치만 뒤로 쭉 빼주세요.
네, 이렇게요?
네.
아, 이거 할 수 있을까요, 제가?
오케이, 됐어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잠깐만요. 잠깐만, 너무 힘든데요?
빨간 점이랑 타겟 중앙 맞추고 하나, 둘, 슈팅. 오케이, 됐어요.
오, 잘했네요.
몇 점이에요?
아, 여기 점수는 전혀 신경 쓰지 마세요.
아, 네.
손이 턱 밑으로 오게 쭉 당길 겁니다. 오, 좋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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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케이, 거의 다 됐어요. 조금만 더 아래로. 오케이, 됐어요.
아래로요?
오케이, 팔꿈치 들어주시고 살짝만 됐어요.
들어요?
왼쪽 눈 감고. 오케이, 자세는 너무 좋은데 왼쪽 눈 감아야 돼요. 이러면 져요.
어떻게 하셨지?
자, 엄지 접어주시고 엄지 접고 엄지 접어요. 오케이, 됐습니다.
오.
비슷한 쪽으로 갔죠. 요거 조금만 더 당겼으면 중앙까지 갔을 거예요.
네, 여기는 지학사 생활배 양궁 결승전 리코 대 피아의 경기가 열리는 신촌 로빈훗 스타디움입니다. 그럼 선수들의 각오 먼저 들어보시고 오실까요?
우승은 나의 것! 금메달은 제가 차지하겠습니다.
금메달 제가 꼭 따서 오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 경기는 총 6엔드로 진행되고요. 각 엔드당 3발씩 쏴서 총 18발의 점수를 합한 점수의 합이 더 높은 선수가 우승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두 선수 모두 준비가 된 것 같은데요. 자, 그럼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이게 먼저 쏘는 사람이 더 유리하다 그랬어요.
아, 맞다!
과연 누가 먼저 쏠지? 자, 리코 선수 9점! 네, 9점을 맞췄고요. 네, 피아 선수 좀 늦는데요.
빨리 쏘세요.
네, 피아, 6점. 네, 6점 라인에 걸린 것 같은데요.
손턱 밑으로 넣어요. 손턱 밑으로.
네, 손턱 밑으로 넣으라고 코치를 해주시네요.
손
아, 좀 위로 올라갔죠.
왼쪽 분은 힘 빼시고.
5점을 맞춥니다.
제가 왼쪽 분인가요?
네, 리코 씨.
자, 이제 피아 신중한데요.
아, 네.
리코 씨는 힘을 빼주세요.
네.
월 10점이다.
10! 아, 역시 6점을 맞췄지만 두 번째에서 10점을 맞추는 피아.
빨리 쏴야지.
자, 그리고 리코의 마지막 화살. 아, 4점 라인에 붙고 마네요.
어딨어?
네, 피아 선수 8점을 맞추면서 이렇게 되면은 1세트는 18점 대 24점으로 피아가 앞서 나갑니다.
와. 자, 리코 씨 쳐봐요. 봐봐요. 이거 힘 너무 많이 주고 있거든요.
네. 네.
힘 조금 빼셔도 돼요.
네.
네, 힘을 빼라고 코치님께서 말씀을 해주시네요.
힘 너무 많이 주고 있어요.
따다단.
우와.
이야.
자, 2엔드 시작했습니다. 네, 피아 9점.
와.
오!
자, 이거 리코 부담되죠?
손 붙이세요. 손 턱에 붙이세요. 손 턱에 붙이세요.
무슨 일이지?
네, 쐈습니다. 아, 4점이네요.
자, AS 받으면서 할게요.
아까 분명히 시작 전에 0점을 맞췄는데 역시 경기가 시작되니 많이 긴장한 것 같습니다.
이 발은 이대로 하면 너무 크게 차이 날 것 같아요. 손가락 걸고. 자세가 왜 이렇게 나빠졌어요, 갑자기. 자, 들고 시야 오른쪽에 있는지 확인하세요, 살짝.
당이 떨어져서 그런 게 아닐까요?
저기 전부 다 오른쪽에 있어야 됩니다, 지금.
아, 당이 떨어져서 그런 게 아닌 거냐고 피아가 걱정을 이렇게 해주네요.
하나, 둘, 빠르게 쏴요. 됐어요.
자, 쐈습니다.
그리고 조종에서 더 맞춰드릴게요. 아까보다 힘이 빠졌어.
8점! 아, 이 경기를 하면서 다시 0점을 맞춰 나가네요.
몸에 힘을 너무 많이 주는
이런 거 즐기면서 하는 거 아닌가?
네, 그렇죠. 즐기면서 해야죠. 자, 그 순간 9점! 네, 피아 선수가 9점을 또 맞추면서 매회마다 이 금손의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네요.
시야 씨 너무 잘 쏘는 것 같아요. 팔꿈치 뒤로 위로. 오케이, 잘 쐈어요.
네, 그리고 말씀드리기가 무섭게 9점을 쏘면서 아직 위력이 남아있음을 과시하는 리코!
이제 할만할 거예요. 자세는 좋아요.
다 됐나요?
피아의 마지막 발은 7점!
오.
이렇게 해서 통합 9점, 9점, 7점으로 25점을 더하는 피아.
네, 가능성 있어요. 리코 씨 이거 아까 위로 막 올라갔잖아요, 그렇죠?
네, 이렇게 해서 2세트에서도 따라잡지 못하고 피아가 점점 격차를
손이 뻗어서 그런 거니까 그냥 한번 지금처럼 붙여주세요. 지금 자세 괜찮아요.
또 까먹을 것 같지만.
벌여갑니다. 네, 그리고 이어지는 3엔드에서는 피아가 7점, 9점, 8점을 맞추면서 24점을 더했고, 리코는 5점, 8점, 9점을 맞추면서 22점을 더했습니다.
줄이 시야 오른쪽에 있는지 보세요. 우리 손은.
4엔드에서는 피아가 10점, 8점, 6점을 맞추면서 마지막에 당과 함께 집중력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지만 3엔드와 같은 24점을 챙겼고 리코 선수는 마지막에 2점을 쏘면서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이야, 아쉽네요.
자, 그리고 5엔드 피아 선수는 9점, 9점, 5점을 쏘면서 역시 마지막에 집중력이 떨어지는 모습이 보여졌고요. 리코는 8점, 8점, 4점을 쏘면서
와, 흔들렸네요.
그래도 조금씩 따라붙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6엔드가 시작되겠습니다.
큰일 났네요. 여기서 내가 30점을 맞춰도 못 따라잡을 텐데요? <laughs> 큰일 났네요.
리코 선수가 30점을 다 맞추면 이길 수가 있거든요.
아, 이거 너무 웃기다. 이거 웃기다. 이거 웃기다.
진짜 웃겨. 아, 이렇게 긴장감 없는 경기 처음 보는데요.
자, 피아 선수 기합과 함께 10점을 맞춥니다. 아, 역시 봐주지 않네요. 9점! 아, 역시 기적은 일어나는 것인가?
진짜 10점인가?
자, 긴장되는 순간 9점! 아, 역시 피아 잘하네요. 자, 리코 선수. 아, 7점.
어디 가셨죠?
자, 이미 승부는 결정됐지만 마지막 발 하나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마지막 한 발이에요. 이거 조금 뭔가 이런 거 넣어줘요. 고르는 거야. 꽂는 것도.
자, 마지막 카운트. 5, 4, 3, 2, 1.
와, 10점 아니야?
리코 7점, 피아 10점을 맞추면서 120대 149점으로 피아 선수가 금메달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어휴, 정신이. 오, 저 10점 2개 땄어요.
우와! 우와! 대박이다.
멋진 승부를 보여준 두 선수에게 뜨거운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네, 이어서 금메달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이거 메고 쓸었는데.
금메달은 함께 경쟁했던 리코 선수가 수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한 번 노는 거.
네, 다음으로 국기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상단을 바라봐 주십시오. 국기에 대한 경례.
네, 정말 우리 대한민국 궁사들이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의 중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신촌 로빈훗 스타디움에서 중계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주 그냥 <laughs> 눈물 나는 경기 잘 보셨나요?
네.
네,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두 분 다 자세는 잘 나와서 편하게 그냥 진행을 했는데 피아 씨가 너무 잘 쏘셔가지고 <laughs> 네, 이거
이 점수가 어떤 점수라고 하셨죠?
남성분들 평균 점수가 135에서 140점 정도인데 그거보다 훨씬 높게 쏘셨고 리코 씨도 나쁘지 않습니다. 여성분들 평균 점수가 한 120점 정도예요. 근데 자세가 안 나오면 계속 잔소리를 하면서 진행을 해야 되는데 촬영 때문에 조금 더 신경을 못 써드린 게 좀 아쉬운 느낌이 들고요. <laughs> 그거 외에는 뭐 잘 쏘셨어요. 자세는 너무 좋아서 나중에 경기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피아 씨가 굉장히 월등히 잘한 거지. 사실 제가 평균인 거죠?
네, 괜찮아요. 네, 괜찮은 편이에요.
네. 저는 평균입니다, 여러분. 너무 마음 아파하지 마세요. 네.
일단 이렇게 실내에서 양궁을 즐길 수 있다는 게 저는 너무 신기했고요. 좀 멀리 가서 서울 외곽에서 해야 되나 싶었는데 이렇게 가까운 신촌에 양궁 카페가 있는 거에서 저는 되게 놀랐고 또 새로운 스포츠를 좀 하나 이렇게 접하게 된 것 같아서 저는 너무 신났습니다.
저는 뭐 점수 이런 거 연연해야지 스포츠 즐기는 거잖아요. 아니 뭐 그거 가지고 내가 막 기분이 나쁘거나 그러겠냐고요.
네.
<laughs> 사실 그냥 그런 걸 다 떠나서 저는 물론 정말 비할 바 아니지만 얼마나 이 양궁을 하면서 이렇게 선수분들이 되게 부담감을 갖고 계셨을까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되게 대한민국이 금메달을 딴 게 너무너무 자랑스럽고 너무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양궁 취미로 추천하십니까?
네, 추천합니다.
네, 너무 재밌어요.
와!
<laughs>
여러분들 양궁 하실 수 있습니다.
있습니다.
네, 한번 꼭 도전해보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아가수님 이렇게라도 인사를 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고 보시면 참 좋겠지만 못 보시겠죠? 지금 오프라인 행사 같은 것도 하나도 없어서 뵈러 갈 수도 없고 팬미팅도 콘서트도 없어서 만날 수는 없지만 저는 제자리에서 열심히 덕질을 하고 있습니다. 아가수님 덕질을요. 나중에 꼭 콘서트 팬미팅이 있으면 꼭 만났으면 좋겠어요. 보고 싶습니다. <laughs> 보고 싶어요.